자, 업비트 네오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더불어 여러 알트코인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주고, 현재 네오코인 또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큰 상승을 해주었고, 다시 한번 이 전고점을 뚫을 수 있는 큰 상승장을 준비하고 있는 이런 차트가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리 놓치지 마시고 미리미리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대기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현재 이 네오 같은 경우 중국 코인으로 가스와 함께 대표적으로 중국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 네오, 이 중국이 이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여러 코인들을 쓸어담는 중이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이 코인 가격이 지금 현재 만 팔천 원으로 되어 있지만 더 큰 상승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현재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네오 시가총액이 일 점 이조 원 정도 됩니다. 시가총액이 일조 원이 넘은 코인들 중에서 만 팔천 원 그렇게 큰 금액 아니라고 바라볼 수 있겠고, 내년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더해진다라고 한다면 정말 큰 상승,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 시가총액 일조로 마무리하겠지만 내년에는 십조 그 이상으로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자리 잡아주면서 이러한 자리들 고점에서 물려 계시지 마시고 이러한 자리에서부터 수익률 한번 극대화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도 앞으로 올라갈 가격 대비하여 절대 늦지 않은 가격이니까 미리미리 저희 소통방 들어와 보시는 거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이 네오 같은 경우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주기 전 며칠 전부터 영상을 올려두면서 이렇게 문의를 주신 분들에게 네오 매수가까지 알려드리면서 들어가 보시라고 추천드린 후에 저희 잘 따라오신 분들은 정말 큰 상승 큰 수익 보고 나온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지금 같은 자리 절대 늦지 않았고요. 큰 상승 그 이상으로 나아갈 준비 이미 완료됐다라고, 내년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 보다 큰 상승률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함께 하시면서 큰 수익 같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칠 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구백오십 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천육백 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팔백칠십사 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십일월 삼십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아홉 시 제가 정확하게 구백오십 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천육백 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택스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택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 네오 수익 못 보신 분들 지금 다시 한번 큰 상승장이 나와주기 전에도 이때도 지금 진입하시지 못하셨던 분들 지금 정말 마지막 기회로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큰 수익 볼 수 있는 수익률 극대화 해볼 수 있는 마지막 자리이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타점 전문가와 상담 후에 금액까지 잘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모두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반등 자리와 큰 상승장이 나오기 전에 분명 차트에서 주는 신호가 있습니다. 저희가 따로 보는 지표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 모든 코인들 저희 트레이더분들이 분석하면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게만 안내를 추가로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셔야지만 이런 실시간 대응을 바로바로 저희가 해드릴 수 있다라고 인지 부탁드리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과 함께 입장 한번 부탁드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간단하게 지금 현재 제가 이제 여기서 추가로 드리고 싶은 말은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그러한 실시간 대응을 받아보실 수 있는 채널이 무료로 다 안내해주는 채널은 분명 우리 채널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남겨주신 후에 저희 소통방 입장해주시고 대기 부탁드린다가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그냥 무작정 유튜브 영상이나 어떤 매스컴 뉴스 기사 이슈들만 가지고 무작정 코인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생각보다 많이 있으십니다. 자, 그러니까 무작정 들어가신다라고 하신다면 매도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잡아볼 수 없기 때문에 수익률이 저조할 뿐더러 오히려 나와야 될 타이밍을 잡아보지 못하고 고점에서 물려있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보통 손절을 하시고 손해보고 나오시거나 그냥 끝까지 기다리시는 분들 또한 굉장히 많이 있으신데, 이러한 경우 시간과 돈을 정말 굉장히 오랫동안 버리면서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해주는 매도 타이밍까지 해주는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강조 드리는 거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나중에 수익 보셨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금전적인 요구 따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잘 인지 한번 해주시고 그냥 편안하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 선착순 열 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칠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